교수님 인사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김승호 교수입니다. 저는 학부에서는 신학을 전공하지 않고 경제학을 전공을 했습니다. 제가 경제학을 선택했던 이유는 가정 형편이 너무 어려워서 좋은 은행에 취직이 되어서 돈을 많이 벌고 싶은 그런 마음이 있어서 경제학을 선택을 했었는데요. 근데 대학 3학년 때 제가 복음을 영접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제 마음속에 끓어오르는 하나의 비전이 생겼습니다. 어떻게 하면은 제 생애 동안 한 판밖에 없는 제 인생 동안 가장 많은 복음을 증거할 수 있을까? 그 거룩한 행복한 고민을 하다가 신학을 하기로 작정을 하고 1983년에 미국에 유학을 가게 됩니다. 14년 동안 미국에 머물면서 남침례교 신학교, 그리고 달라스 신학교, 그리고 피츠버그 신학교, 그리고 시카고에 있는 트리니티 복음주의 신학교에서 폴 히볼트 교수님 지도하에 문화와 세계관을 전공을 하고 박사학위를 받고 지금 저희 대학에서 선교신학과 또 이슬람 연구, 그리고 성서적 세계관, 그리고 선교와 문화, 그리고 성경과 세계문화, 선교 실습, 전도 이론과 실제, 전도와 선교와 관련된 모든 과목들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저는 결혼을 좀 일찍 했습니다. 제 나이 26 반, 그리고 제 아내가 23살 때 캠퍼스 CC죠. 현재 33살 된 우리 조앤 큰딸, 그리고 29 된 아들 우리 조셉, 그렇게 4명이 행복하게, 물론 자녀들은 다 외국에서 그렇게 살고 있고, 매일매일 파이프 올겐을 전공한 우리 아내와 함께 두 사람만 그렇게 예쁘게 잘 살고 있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교수님께 한국성서대학교는 어떤 곳인가요?
예, 저에게 한국성서대학교는 작지만 아주 강한 학교, 큰 학교입니다. 여러분 물리적인 사이즈를 보면은 한국성서대학교가 굉장히 작은 학교죠. 그런데 시간이 흐르면서 언젠가부터 우리 학교가 굉장히 큰 학교라고 그렇게 느껴지는, 저도 모르게 느껴지는 그런 학교입니다. 왜냐하면은 점점 점점 시간이 흐를수록 물리적인 사이즈를 보지 않고 저희들이 갖고 있는 가치, 또 저희들이 갖고 있는 교육 목적, 또 저희들이 갖고 있는 그러한 전통, 또 우리의 고백, 우리의 신앙, 또 우리 크신 하나님을 바라보기 때문에 1년, 2년, 3년, 4학년 때 되면은 저희 학교가 결코 작은 학교가 아니라는 것을 여러분이 직감을 하게 될 것입니다. 저도 또 그런 경험을 했고요. 그래서 여러분 기억을 하십시오. 큰 캠퍼스는 아니지만은 아주 강하고 그리고 큰 학교라는 것을 여러분이 졸업 시즌에 가서 여러분이 그것을 알게 될 것입니다. 그런 학교가 저희 학교입니다.
2020년은 거의 비대면 수업을 하셨는데 어떠셨나요?
네, 2020년 한 해는 우리 모두에게는 참 남다른 그런 한 해였죠. 저희들도 3월 개강과 함께 비대면 수업으로 수업이 진행이 되었습니다. 오히려 교수인 저에게는 더 강의를 충실하게 준비를 해서 밤새도록 PPT 작업을 하고 또 녹화할 때도 정성을 다해서 충실하게 강의를 했던 그런 축복도 있었지만은 저희들의 그 성서학이나 신학의 그 학문의 특성상 우리는 만나야 하죠. 인격성과 관계성을 우리가 갖지 않고서는 이 신학이라고 하는 이 영역은 늘 아쉽기만 합니다. 열심히 우리가 달려왔지만은 속히 이 2020년 같은 상황이 재현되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와주셨으면 하는 그런 기도에 마음이 간절합니다. 네.
교수님, 신학생들이 꼭 읽어야 할 필독서 한 권 추천해 주세요.
네, 저희 학교가 성서대학교죠. 예, 성서대학교는 성경을 교과서로 그렇게 삼는 학교가 성서대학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 계시에는 두 가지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특별계시, 특별계시는 바로 우리가 사랑하는 성경 66권이죠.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 그리고 일반 계시는 하나님께서 믿는 사람이든 믿지 않는 사람이든 모든 사람들에게 주신 하나님의 은총입니다.
많은 그 영역이 있죠. 그 중에서 저는 신학도라면은 성경 플러스 한 영역의 책을 추천한다면은 저는 리더십 분야의 책을 여러분이 꼭 관심을 갖고 읽어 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날 우리에게 필요한 사람이 있다면은 바로 지도자이죠. 예, 지도자는 세 가지의 그 역량을 갖춰야만이 지도자가 될 수 있습니다. 첫째는 godly character, 거룩한 성품입니다. 깨끗한 성품이죠. 미국 사람들은 이것을 가리켜서 integrity라는 단어를 씁니다. 예, 청렴 혹은 결백 혹은 정직함, 또 신실함. 예, 그래서 그들이 integrity라는 그런 단어를 가장 좋아하는 것을 보게 되는데요. 하나님을 빼어 닮은 그런 인격과 품성 갖는 것, 그것은 크리스찬 지도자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자질 중에 하나입니다. 두 번째 자질은 바로 비전입니다. 내가 갖고 있는 시간과 물질과 내가 갖고 있는 재능과 은사와 실력을 어디다 쓸 것인가, 그것은 바로 비전이 결정을 하는 것입니다. 저의 관심사가 예수님을 만나고 난 이후에 어떻게 하면은 복음을 증거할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은 더 많은 효과적인 복음을 증거할 수 있을까라고 하는 그 거룩한 부담감 혹은 고민이 생기더라고요. 그리고 그것이 싫은 것이 아니라 생각만 하면은 내 가슴을 뛰게 만들고 나로 하여금 기분을 좋게 만드는, 참 너무 놀라웠습니다. 그것이 바로 비전이죠. 자다가도 일어나면은 복음만 생각하고 예수 그리스도만 생각하면은 혼자서 피시시시 웃는 내 모습을 발견하면서 비전이 있어야만이 사람이 지치지 않고 끝까지 잘 달려갈 수가 있거든요. 저는 비전이 캠퍼스 사역이었습니다. 캠퍼스에서 우리 학생들에게 복음을 증거하고 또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케 만드는 그 일을 위하여 14년 동안 유학을 하면서 그렇게 저를 지탱해 준, 공부가 힘들고 또 많이 서글프고 14년 동안 한국을 한 번도 나온 적이 없었습니다. 경제적으로 너무 빡빡했기 때문에. 그런데도 제가 웃음을 잃지 않고 제 가슴을 뛰게 만드는 것은 바로 제가 앞으로 감당해야 할 캠퍼스 사역을 생각하면은 그렇게 좋을 수가 없었죠. 바로 그것이 비전입니다. 여러분에게 이 비전이 있어야 합니다. 지도자는 비전의 사람이어야 합니다. 예, 불꽃 같은 열정, 그것이 여러분에게 있기를 원합니다. 그죠? 그래서 여기에 보면은 그 존 맥스웰이라고 하는 미국의 유명한 그 리더십 분야의 최고의 전문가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존 맥스웰의 책이 있다면은 여러분 모든 책을 다 사모아서 여러분 소장해 주시고 그 책을 읽어 주시면은 많은 도움이 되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학생들이 학교에 다니면서 꼭 경험해 보아야 할 것 무엇이 있을까요?
저는 여러분이 4년 동안 캠퍼스에서 머무는 동안에 작은 성공을 많이 경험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성공은 어느 날 갑자기 찾아오지 않죠. 예, 많은 사람들이, 특별히 우리 젊은이들이 성공은 어느 날 갑자기 내게 찾아올 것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최소한 제가 살아보니까 그렇지 않더라고요. 예. 그래서 여러분이 한 과목 또 한 강좌 또 심지어 학기말 페이퍼 또 설교 또 전도 선교, 위대한 그 해외 선교사들, 우리 한인 선교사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면은 그분들이 학부를 다닐 때 또 신대원을 다닐 때에 선교 경험을 많이 해보신 분들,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횟수가 많을수록 결국 그분들은 선교에 있어서 많은 열매를 맺는 역량 있는 선교사가 되는 것을 제가 보았습니다. 또 여러분, 캠퍼스에서 내가 신학을 공부 끝나고 졸업장을 받고 난 후에 내가 전도를 하겠다라고 생각을 하지 마시고, 지금 저희 캠퍼스에서 한 30% 정도가 아직까지 예수님을 모르는 분이 계세요. 그래서 여러분 점심을 먹고 여러분 이렇게 혼자 앉아있는 학우가 있다면 가까이 가서 자매님, 혹시 오늘 밤 세상을 떠나면 천국 갈 확신이 있으십니까? 라고 질문을 한번 던져보십시오. 그리고 확신이 없다, 잘 모르겠다 그러면은 여러분 복음을 한번 증거를 해 보시길 바랍니다. 처음에는 여러분 실패할 거예요. 그리고 영접하지 않고 또 거부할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캠퍼스에서 한 영혼 한 영혼 한 영혼에게 복음을 증거하고 또 그들이 예수님을 영접하는 그런 경험을 해본다면은 여러분은 앞으로 졸업 이후에 위대한 전도자가 될 수가 있을 것입니다. 작은 성공 많이 해보세요. 또 제가 두 번째는 한국 사람으로서는 미국에서 가장 성공한 최고위직에 올라가신 분이 계시는데 그분은 여성이십니다. 이름은 전신혜라는 분이신데 그 부시 대통령 당시에 연방정부 노동국장을 하신 분이십니다. 미국의 모든 노동을 취업을 책임지시는 그런 최고위직에 올라가신 분인데 이분이 자기의 성공의 비결을 P라는 단어로, 3P라는 단어로 설명을 하셨습니다.
당신이 어떻게 한인으로서 그렇게 미국에서 고위직에 올라갈 수 있었는가? 첫 번째가 professionalism이었어요. Professionalism. 자기 분야의 전문인이 되십시오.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는 성서학을 공부하는 우리 성서학도죠. 제가 그 달라스 신학교를 다닐 때에 그 하워드 핸드릭스 교수님이 수업 시간에 이런 이야기를 했는데 지금도 제가 38년이 지났는데 잊지를 못하는 이야기입니다. 이렇게 이야기하셨어요. 여러분이 이 학교를 졸업하고 이제 선교지로 가는데 여러분이 학교에서 배웠던 모든 그런 책들, 또 교과서, 그리고 노트, 주석책들, 그리고 냉장고, 그리고 여러 가지 전자제품, 모든 것을 다 배에 싣고 가는데 배가 파손을 당했습니다. 그런데 유일하게 건진 것이 성경 한 권밖에 없어요. 근데 선교지에 도착을 했습니다. 근데 성경 한 권만 가지고서 여러분이 그 섬을 복음화시킬 수 있을 정도로 우리 학교는 여러분을 그런 사람으로 구비시킬 것입니다 라고 이야기를 했을 때 저는 너무 감동을 받았어요. 그러니까 우리 성서학과 학생들은 성경에 능한 사람이 되어야 되겠죠. 여러분, 성경에 능하면은 목회는 또 선교는 정말 재미가 있습니다. 성경이 약하면은 목회는 부담으로 다가옵니다. 사람을 만나는 것도 부담이 되고요. 그리고 설교를 하는 것도 부담이 됩니다. 성경에 능한 여러분이 되시길 바랍니다. 그게 바로 전문인이 되는 거죠. 두 번째는 인내입니다. P로 시작하는데 patient죠. 예. 여러분, 우리가 참을 수 없는 순간이 있죠. 예. 정말 포기하고 싶은, 내려놓고 싶은 그 순간이 있는데 그 순간을 한 번 참아내고 두 번 참아내고 세 번 참아낼 때에 결국은 내가 최고의 성공의 정점에 다다를 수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 미국의 그 백인 우월주의라고 하는 것은 체험하지 않는 사람은 잘 몰라요. 굉장히 백인들이 우울한 그런 고자세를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존 씨 내시도 얼마나 많은 여러분 그 백인들에 의해서 그 따돌림을 당하고 또 그렇게 차별을 받았겠습니까? 그러나 참아내고 또 참고 또 한 번 더 견뎠을 때에 결국 그에게는 연방정부 노동국장이라고 하는 최고의 그러한 위치가 주어졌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참으십시오. 포기하고 싶을 때에 한 번 더 생각해 보시고 또 한 번 더 견디시면은 하나님께서 가장 높은 자리에 여러분 세워주실 것입니다.
마지막 P는 proactive입니다. 이 proactive는 한국말로 번역하기가 좀 그렇기는 한데, 예를 들면 이렇게 설명을 할 수가 있을 거예요. 출근 시간이 8시인데 7시 반에 항상 와 있는 것. 퇴근 시간이 5시인데 남들은 5시 땡 되면 출근을 하지만은 내가 5시 반, 6시에 퇴근하는 사람. 그리고 남들은 못하겠다, 안 된다, 이것은 틀림없이 실패할 것이다 라고 할 때에 그 순간에 해보자, 나는 할 수 있다, 우리는 해낼 수 있다 라고 이야기하는 사람이 proactive한 사람입니다. 네, 이런 사람에게 반드시 성공의 기회가 주어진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작은 성공과 3P를 기억하면서 4년 동안 의미 있는 캠퍼스 생활을 하시기를 간절히 기대하겠습니다. 여러분, 성서대학에 오신 거 여러분 정말 환영하고요. 기뻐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바꿀 수 없는 세 가지가 있다고 그러지 않습니까? 자기 이름, 그리고 본적, 또 출신학교, 결코 바꿀 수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여러분의 삶에, 여러분의 인생의 여정 속에서 성서대학은 지울 수도 없고, 여러분 바꿀 수 없는 그런 어떻게 보면 운명의 공동체라고 할 수 있죠. 그래서 여러분이 이 성서대학에서 여러분의 그 꿈을 실현하시고 또 그 꿈을 가지고 나가서 세상을 변화시키고 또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한 판밖에 살 수 없는 여러분의 인생을 불태우시기를 간절히 기대하겠습니다. 여러분 너무너무너무 사랑합니다. 네, 축복합니다. 네, 반갑습니다.